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 기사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확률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보시면 일 점 사 조 확률과 확률에 관한 기본 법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모든 상간의 모든 사상의 집합을 표본 공간 space라고 하고 large S로 표현합니다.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을 사상이라고 한다. 자, 한번 그냥 쭉 읽으시면 됩니다. 뭐 밑줄 끌, 밑줄 끌 필요도 없어요. 여기는요. 표본 공간에서 어떠한 조건이 주어지고 이때 일어날 수 있는 값을 확률이라고 한다. 확률을 아주 어렵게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정의죠, 정의. 표본 공간의 각각의 사상을 A라고 한다면, 자, 일 번 표본 공간 전체 S의 확률 P는 probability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입니다. 일. 자, 다음에 이 번 피알에이. 자, A가 일어날 수 있는 probability는 영, 영일 수도 있고요. 최고 많게는 일일 수도 있죠. 그죠? 확률로 보면, 즉 백분율로 보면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삼 번 확률의 합사상 있죠. 그죠? 요거 밑줄 그으셔야 됩니다. 자, 피에이 컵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에다가 교집합을 뺀 상태죠. 자, 이거 뭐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엄청 쉽습니다. 자, 이게 A가 일어날 확률이고, 자, 이것이 이제 B가 일어날 확률인데, 요 부분이 피에이 캡 B죠. A cat B, 그죠? 그래서 A, B, P, A와 B를 합치면 A에다가 피에이 한번 더하기 피비, B 더하기. 근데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중간에 빗금친 부분은 두 번 되어버렸죠. 두 번 되어버렸죠. 그래서 P, A, K, B를 한 번은 빼줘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이 합사상입니다. 사 번 사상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가 서로 배반 사상, 교집합이 없다는 것이죠. 교집합이 없는 사상이라면 P, A, K, B는 당연하게 제로가 되고 P, A, K, B는 얘가 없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배반 사상, 교집합이 제로인 사상을 배반 사상이라고 합니다. 자, 오 번 사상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가 서로 배반 사상이라면, 자, 피알, A 컵, 에이투 컵, 에이쓰리 컵 이런 거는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 쭉쭉쭉 점점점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다음 육 번 사상 에이비가 서로 독립이라면 서로가 독립적인 확률인 경우다. 이때는, 자, 밑줄 거요. 독립과 배반이 다릅니다. 배반은 어떻습니까? 교집합이 없는 경우고, 독립은, 독립은 별개로, 별개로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피에이와 피비의 그 교집합은 배반은 피에이 캡 B가 제로라고 했지만 독립인 경우는, 독립인 경우는 얘가 일어날 확률, 얘가 일어날 확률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그냥 곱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됩니다. 독립은 피에이 곱하기 피비로 나타낼 수 있다. 그럼 칠 번 베이즈의 정리. 베이즈의 정리는 자, B 조건 하에서 A죠. 그래서 P 지금 뭐 A, B 이렇게 되어 있는데 B 조건 하에서 A가 일어날 확률. 자, 뭐 오십만 원을 받았는데 또다시 이만 원을 받을 확률. 안 그러면은 뭐 길을 가다가 길을 가다가 뭐 길을 명동을 걷다가 뭐 간판이 떨어져서 맞을 확률, 뭐 이런 것이죠. 어떤 조건 하에서 조건 일 구하는 공식인데, 요것은 공식 자체가 P, 자, B, P, B의 조건 하에서 기반 위에서 P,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 요 개념이죠. 그죠? 요 개념. 요것도 박스 치시고 외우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사상 A, B가 서로 독립이면, 독립이면 그냥 피에이다. 자, 피에이다. 그것도 밑줄 그어 놓으시고요. 피에이다. 그렇게 받아 놓으시고, 어, 그 다음에 사상 A의 여사상을, 여사상을 이제 이렇게 나타내, A bar. 보통 평균을 바라고 나타내는데, 이 확률에서는 여사상을 A bar 이렇게 이제 나타냅니다. 그래서 A가 일어날 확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개념이죠. 그림을 그리자면 이게 이제 A가 일어날 확률이고, 이게 전체적으로 확률 공간이라고 하면 A bar는 어떻게 됩니까? 이 전체에서, 전체는 일이죠. 그죠? 일. 일에서 A가 일어날 확률을 뺀, 즉 빗금친 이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이렇게 여사상으로 나타나진다. 이런 얘기입니다.